안녕하십니까.
한국 역사를 사랑하는 신통한 역사 알림이 이지연입니다.
박시원,
오늘은 6.25 전쟁의 원인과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복 직전 소련은 일본군의 무장해제와 국내 치안 유지를 명분으로 우리나라 북중을 장악하게 됩니다. 미국도 남한을 장악하여 우리나라는 3년간 미소 군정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광복 3주년이 되는 1948년 8월 15일에 남쪽에 대한민국 정부가 탄생하고 9월 9일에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군이 선제 공격하여 전쟁이 시작됩니다. 남한은 탱크가 한 대도 없었지만 북한은 러시아 탱크와 자주포로 남한을 침공합니다. 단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되고 한 달여 만에 자유진영은 낙동강 주변에 갇히게 됩니다. 미국은 유엔 안보리 회의를 통해 유엔군을 파견합니다.
9월 15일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은 성공으로 서울은 9월 28일 다시 수복합니다. 10월 1일에는 38선을 통과하여 19일 평양, 압록강, 두만강 라인까지 올라갑니다. 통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주합니다. 이 위기를 느낀 중국은 인해 전술로 공격하고 이에 연합군은 다시 후퇴하게 됩니다. 이것이 일사후퇴입니다. 1951년 3월부터 6월까지 치열한 접전이 이루어집니다. 이에 소련은 휴전 제안을 합니다. 그러나 양쪽의 협의가 길어져 2년 동안 전쟁을 계속하게 됩니다. 결국 1953년에 휴전 합의가 이루어지고 전쟁의 피해는 엄청났습니다. 양측 군인 사망자 160만, 민간인 사망자 99만, 전쟁고아 10만, 수백만의 이산가족이 생겼습니다. 경제 규모는 120개국 중 119위였습니다. 온 국토는 폐허였습니다. 1950년, 1960년 남한은 북한보다 못 살았습니다. 남한은 어떻게 경제성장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우리들의 할머니, 할아버지의 눈물겨운 이야기 다음 시간에 만나보시죠.